오늘은 남명 선생이 품은 큰 뜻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명 선생은 매우 큰 뜻을 품은 분이었습니다. 31살에 성리대전에 있는 노제 허영의 글, 즉 이윤의 뜻을 뜻으로 삼고 안자의 학문을 학문으로 삼아 벼슬에 나아가서는 경륜을 펴서 업적을 이루고 초야에 있으면서는 지조를 지켜야 한다. 대장부라면 마땅히 이와 같이 해야 한다는 글을 읽은 이후에 대장부의 삶을 살고자 하면서 자신의 호를 스스로 남명이라 하였습니다. 남명이란 말은 장자 소요유의 첫머리에 나오는 말입니다. 붕새가 바다 기운이 움직일 때 남쪽 바다로 옮겨가려고 하는데 남쪽 바다는 하늘 못이다 하는 데서 따온 것입니다. 남명의 호 속에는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선생은 이 두 가지의 뜻을 함께 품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는 자유로운 세계를 마음껏 나는 붕새를 품을 수 있는 하늘 못과 같은 마음을 가지겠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붕새처럼 북쪽의 유명을 등지고 남쪽 계명의 밝음으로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가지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선생께서 자아형성을 위해 가지는 두 가지 큰 뜻이었습니다. 붕새를 품을 수 있는 하늘 못과 같은 마음을 이루어 공자와 같은 성인은 아니라 할지라도 안자와 같은 군자의 마음을 가져 하늘 한쪽을 바치고 선 지리산과 같은 사람이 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남명 선생이 거처하시던 산천재에서 지리산 천왕봉을 바라보면서 지은 시 우연히 읊음이 있습니다. 우엄 고산 여대주, 큰 기둥 같은 높은 산이 탱각일변천, 하늘 한쪽을 버티고 섰다. 경각미상하, 잠시 예전에도 내린 적 없는데 역비부자연, 역시 자연스러움 잃지 않네. 이 시를 통하여 선생은 지리산이 하늘 한쪽을 받치고 선 것처럼 자신도 이 세상을 밝고 맑은 도가 자연스럽게 흐르는 세상을 만들 만한 경륜을 쌓아 이 세상을 바치고 싶다는 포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시를 쓸 때쯤의 남명 선생은 예순의 나이를 넘겼습니다. 생각은 이미 상달의 경지에 올라 이런 시를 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남명 선생은 선비로서의 자부심 또한 대단하였습니다. 그 선비로서의 자부심으로 제자들에게 당당하게 나를 본받아라 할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드나드는 산천지의 개정 기둥에 화면에 보이는 시를 써두었습니다. 제덕산 개정주, 청간 청석종, 청컨대 천석들이 종을 보게나, 비대구 무성, 크게 치지 않으면 소리가 없다네. 쟁사 두류산, 어떻게 하면 두류산처럼 천명유 불명, 하늘이 울어도 오히려 울지 않을까. 그러면서 정작 자신은 하늘이 울어도 울지 않는 두류산을 담고자 하였습니다. 이렇듯 남명은 큰 뜻을 품은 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경을 통하여 깨달음을 얻어 북쪽의 유명을 등지고 남쪽 계명의 밝음을 지향하고자 하였고, 의를 통하여 이를 실천하고자 하였습니다. 선생은 이를 위하여 마음을 늘 깨우는 성성자라는 방울을 차고 다니며 자신을 일깨우고 경으로서 안을 밝게 하고 의로서 밖을 결단한다는 명이 새겨진 경의금을 차고 다니며 자신을 경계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선생의 나이 64살 되었을 때에는 진사시에 장원하여 떠나는 제자 운강조원에게 자신있게 화면에 있는 시를 써주기도 하였습니다. 서금병 정조장원 원 이궁추 태백, 불 속에서 하얀 칼날 뽑아내니 상막 강한류, 서리 같은 빛 달에까지 다 흐르네. 두 해외지 견우성 북두성 떠있는 넓디 넓은 하늘에 신유인 불류, 정신은 놀아도 칼날은 놀지 않는다. 이 시는 제자에게 써준 것이기는 하지만 선생 자신에 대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태백, 즉 하얀 칼날은 남명 선생 자신을 상징합니다. 이궁은 대장장이 불집입니다. 여기에서 쇠의 불순물을 몇 차례에 걸쳐 다 두들겨 제거하고 하얗고 하얀 칼날을 뽑아내니 그 하얀 서리 같은 섬광이 광한궁, 즉 달의 궁전에까지 번쩍이며 흐른다는 것입니다. 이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이를 선생에 빗대어 보면 선생의 마음속에서 좋지 못한 것들을 경으로 다 제거하고 맑고 밝은 마음을 드러내니 이 세상 끝까지 다 흐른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되니 세상사 얽히고 얽혀 분간하기 어려운 것들이 견우성 북두성 사이의 넓은 하늘처럼 보여 그곳에서 좋지 못한 것을 찾아 의로서 결단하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이 아니냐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된 것은 경으로 마음을 밝힌 까닭이니 정신은 자유롭게 하면서 마음을 가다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은 제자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 이 복잡한 세상에 칼날부터 놀리지 말고 마음을 가다듬어 혼자 있을 때에도 먼저 분별하고 삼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생은 늘 남명의 뜻을 새기면서 살았기에 제자 김우홍 선생은 남명 선생을 일러 선생께서는 태산이 절벽처럼 우뚝 선 듯한 기상이 있으셨고 봉황이 높이 나는 듯한 아치가 있으셨다고 하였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들은 선생이 자신에 대해 품은 큰 뜻이었습니다. 선생은 이러한 큰 뜻을 자기 자신만이 간직하고자 했던 분이 아니었습니다. 늘 세상에 쓰임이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세상을 향하여 품은 큰 뜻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왕도 정치가 이루어져 도가 강물처럼 흐르는 세상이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복명루의 시가 이를 잘 나타냅니다. 복명루, 기아유엄 송유루, 기산날에 남은 소리 이 누각에 이어 있으니 친현락이 홀유유, 친현락이가 마침내 유유하구나. 자종 촉석신계우, 촉석성에 새로 누각 세운 뒤로부터는 육육명수 상하류, 봉황새 울음소리 물길 따라 오르내리는구나. 남명의 시대에는 끝내 이러한 세상은 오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세상은 어지러웠고 권력을 잡은 사람들은 그 권력을 이용하여 백성들을 수탈하였습니다. 도무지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남명은 화면에 나타난 시를 남기고 있습니다. 고해 천척 괴징한, 고상한 마음 천자라 걸기 어려우니 방장간두 상상간, 방장산 제일 높은 꼭대기에나 걸어볼까? 옥국삼생 수유적, 옥국간에는 모름지기 삼세의 문적이 있나니 탄현명자 야신간, 다른 날 내 이름자를 직접 볼 수 있겠지.
남명 선생은 이러한 분이었습니다. 이러한 분이었기에 영조임금은 선생이 세상을 떠난 지 200여 년이 흘렀는데도 지금 세상에 독서하는 선비 중 어찌 옛날 조식 같은 자를 얻을 수 있겠는가. 단지 그런 사람이 없음을 한스럽게 여긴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재 남명 언어의 분석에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조선시대 4대 사화에서 연산군 4년에 일어난 무오사화와 연산군 10년에 일어난 갑자사화를 먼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